Hello, 大家好, 차이나랜드 연입니다. 네, 오늘은 간단한 중국의 면 요리를 소개해드릴까 해요. 바로 상해 파기름 비빔면이에요. 음, 재료는 아주 간단해요. 면이랑 요 쪽파, 네, 대파 아니고 쪽파만 있으면 되거든요. 음, 출출할 때 간단하게 음, 휘리릭 만들어 먹을 수 있는 면 요리입니다. 그러면 시작해볼까요? 파기름을 내줄게요. 약한 불에서 파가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튀겨줍니다. 색깔이 약간 탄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아요. 네, 요 정도까지 구워주셔야 돼요. 기름에다 간장 넣어주시고요. 설탕 넣어주세요. 약한 불에서 하셔야 돼요. 기포가 올라오면 꺼주시면 돼요. 네. 끓는 물에 면을 삶아서요. 잘 익은 면에 파 기름장을 얹어서 비벼줄게요. 파 올려주시고요. 같이 비벼서 드시면 된답니다. 어떤가요, 여러분? 너무 간단한 면 요리죠? 네, 출출할 때 꼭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. 그러면 오늘의 연예의 차이나랜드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버튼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.